시편 92편 1절만 보겠습니다. 92편 1절 우리 한 절만 같이 읽읍시다. 지존자여 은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 아멘. 뭐 옛 속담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뭐 한가위만 같아라. 쉽게 얘기하면 그럴까 아멘까지 할 건 없고, 말하면은 일하지 말고 배부르게 먹자 그 말이에요. 지금 이게 좋은 말이 아닌데, 조영기 목사님은 이제 늘 그 설교할 때 딱 강단에 서면은 오늘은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laughs> 여러분에게 좋은 일이 있습니다. 이렇게요. 뭐 좋은 일, 좋은 날, 좋은 사람이 어떤 사람이며 뭐가 좋은 날입니까? 우리 대개 좋은 날, 좋은 사람이라거든요. 뭐 이렇게 부부관계가 좋다. 뭐 그런데 어떤 게 좋은 관계입니까? 그게. 우리는 대개 이제 자기에게 이익이 되면 좋은 날이고 자기에게 좀 이익이 되면 좋은 관계고 그러죠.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모든 관계도 복음과 전도라는 관계 가지고 봐야 돼요. 부부가 뭐라더라, 뭐 찰떡궁합이라든가 딱 붙어 있다고 말이겠죠, 찰떡처럼. 그래도 복음과 전도와 관계없는 찰떡궁합이라면 그것도 축복은 아니에요. 뭐라 막 이렇게 또 뭐 헤어질 때 Have a nice day 뭐 이러잖아요. <laughs> 그냥 바란다고 되는 게 아니고 시스템이 다 갖춰져야 되잖아요. 시스템이란 말은 우리나라 표현으로 하면은 조합 그런 말이에요. 이제 뭔가 딱 조합이 돼야 돼. 그러면은 이게 시스템이 딱 갖추어지면은 환경이 이렇게 만들어지죠. 이게 환경이 만들어진다는 말을 우리가 뭐 이렇게 세팅이라고 하죠. 세팅이 딱 되죠. 이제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 가지 일, 사건 뭐 이런 게 오지 않습니까? 그게 싹 이제 이런 응답의 조건들이 되는 거죠. 요게 안 돼 있는데 뭐 사건이 터졌다, 사건. 문제 온다, 문제. 이거 딱 갖추어지면은 사건 터지면은 그게 곧 응답으로 가는 길이 되고 그러죠. 이게 이제 뭐 우리는 뭐 오늘 또 좋은 날, 뭐 여러분에게 좋은 일이 생깁니다, 뭐 이러지만 다윗은 오늘 읽은 성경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침에 주의 인자를 만나고 밤에는 주의 성실을 체험케 하옵소서 그랬어요. 주의 인자하심이 그리스도고 주의 성실하심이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침에도 그리스도를 체험하고 저녁에도 그리스도를 체험해야 돼요. 여러분, 좋은 일은 그 좋은 일도 결국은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나는 거잖아요. 또 우리가 우리 기준에서 안 좋은 일도 결국 그리스도에게로 가는 과정이에요, 그게요. 그래서 아침에도 그리스도를 체험하고 밤에도 그리스도를 체험하고. 자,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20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신앙 고백은 다 할 수 있어요, 누구나요. 그렇죠? 그런데 이 그리스도가 답이냐 아니냐 그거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다 고백하는데 답이냐 아니냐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2부 설교 제목이 신성모독죄거든요. 대제사장은 율법 다 지켰어요. 대제사장은요, 세 절기 확실하게 지키겠죠. 11조 철저하게 하겠죠. 안식일은 말로 다 할 수 없이 지키겠지요. 그런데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 것은 안 믿어요. 그걸 보고 신성모독죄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신성모독죄를 지은 게 아니고 지금 대제사장이 신성모독죄를 지고 있거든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신앙 고백했는데 그리스도가 답이 안 된다. 그게 신성모독죄예요. 그렇죠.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세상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 하니까는, 야, 우리가 또 다른 증거를 찾을 건 뭐 있냐. 저거는 신성모독죄로서 사형에 해당된 죄다. 침 뱉고 뺨 때리고 막 이제 사형시키라 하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신앙은 천번 만번 고백했는데 답이 안 돼. 그게 신성모독죄라니까. 그 신성모독죄를 지고도 살아남으려고 그래요? 그게 답이 돼야 돼. 답. 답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 교회로 데려올 수 있어요. 속여가지고. 그러면 이제 자기 간증하고 다 하거든요. 사람 교회 데려올 수 있는데 그 교회에 온 그 사람이 자기 인생에 답을 찾아야 돼요. 답을. 아, 나에게는 이것저것 다른 게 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이렇게 인생이 답을 찾아야 되잖아요. 답을 못 찾아서 가는 겁니다. 답 찾으면 갈 일이 없죠. 자, 답은 찾았어요. 그런데 마태복음 17장 1절로 8절. 엘리야도 모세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오직 요게 탁 시스템이 돼야 된다니까요. 오직. 마태복음 28장 1절에서 20절. 그리스도께서 죽고 부활하셨어요. 뭐가 시스템이 되죠? 끝나고 우리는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는 아담으로 시작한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뭐가 부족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닙니다. 만족해서 하는 거예요. 그렇죠? 뭐가 부족해서 뭘 채우려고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니까 만족해서 하는 거죠. 그리스도로 아담은 끝났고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 여러분, 왜 우리가 막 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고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 단어들은 다 알고 있는데 그 상태는 잘 의식을 안 하려 한다니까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버린 상태를 자꾸 확인하려고 해야 돼요. 그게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져 버린 상태, 그거를 늘 찾고 그거를 묵상해야 된다니까. 예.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8절 감람원에서 준 미션이죠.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의 일, 하나님이 주신 힘, 성령 충만 받아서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그게 이거 아닙니까? 138. 이걸로 딱 시스템이 돼야 돼요. 그래야만 창세기 3장, 6장, 11장 요 시스템이 무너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이김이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그랬어요. 이렇게 딱 시스템, 영적인 조합이 딱 이루어져야 돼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죠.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이렇게 만들어지죠. 사도행전 1장 12절 14절. 요 영적인 시스템 가지고 이제 모인 겁니다. 마가다락방에. 또 사도행전 2장 1절로 4절 오순절날이 이미 이름에 이렇게 모였어요. 또 보면은 사도행전 3장 1절에는 제9시 기도 시간에 이렇게 환경이 탁 만들어지는 겁니다. 요 시스템이 없는데 기도한다. 뭔 기도를 하겠어요? 뭘 기도합니까, 여러분? 중언부언하고 이방인이 기도하는 거지. 의식주 구하는 기도나 하고요. 아무, 아무 쓸데없는 기도예요, 그게. 이래 돼야 요 이제 영적인 환경이 세팅이 딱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베드로가 제9시 기도 시간에 요게 시스템이 되니까는 이렇게 딱 세팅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본격적인 선교 시작하기 전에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4절 이렇게 딱. 주를 섬겨 금식하고 성령이 이르시되 이렇게. 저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0절 드로아에서 마게도냐 가가지고 사도행전 16장 13절 15절 기도하는 곳 찾다가 만난 게 루디아 아닙니까? 이렇게 로마로 가기 전에 에베소에서 일어난 일이죠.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의 충만을 받았느냐. 이렇게 먼저 환경이 탁 만들어진다니까요. 영적인 세팅. 네. 자, 그러면 반드시 뭡니까? 중곡이 돼 있잖아요. 이제. 그럼 증인으로. 자, 여기서도 중요한 게 증거인데 무슨 증거냐? 이 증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이 증거가 와요.
지난주에 여러분 깊은 기도하면요, 기도를 깊이 하면 할수록 오는 증거가 뭐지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아, 내가 구원받았구나. 그 증거잖아요. 그게 깊이 기도하면 할수록 아, 그리스도 오직, 오직 성령. 이와 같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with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그리고 Oneness, 이렇게 응답이 와요. 자, 보세요. 창세기 39장 1절로 6절 누구입니까? 요셉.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이 속에는 요셉과만 함께 한단 말이 아니지요. 이게 다 들어있는 거예요. With 임마누엘 Oneness. 출애굽기 3장 12절에도 정녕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모세에게요. 제자들 부르셔가지고 마가복음 3장 14절 15절에 함께 있게 하며 또 전도도 하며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도 있게 하려 함이라. 마태복음 4장 19절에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 낚는 어부되게 하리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영원히 영원토록 함께 할 것이다. 그랬어요. 이 말은 나만 함께 한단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나하고만 함께하면 뭐합니까? 다 들어있다니까. With 임마누엘 Oneness. 뭘 우리가 막 바란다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 바란다고 되면 뭐 안 될 게 뭐 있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딱 영적인 시스템이 딱 갖춰져 있어야 돼요. 이렇게 영적인 축복이 조합을 딱 이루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어떤 경우라도 이렇게 딱 환경이 만들어져요. 세팅이 딱 돼. 그러면 당연하게 오게 돼 있죠. 뭐가요? 응답 오는데 이렇게 오게 돼요. 증거로. 그래서 우리는 뭘로 시스템을 딱 만들면 되느냐? 그리스도로 시스템을 만들면 돼요. 다윗 보세요. 다윗. 아침에 주의 인자를 만나고 저녁에 주의 성실하심을 체험케 하옵소서. 그 말이 곧 주의 인자와 주의 성실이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아침에도 그리스도를, 저녁에도 그리스도를 체험케 하옵소서. 이렇게 그리스도로 시스템이 탁 돼 있어요. 이게 이제 우리 컨셉 아닙니까? 컨셉. 자, 그러면 딱 세팅이 이제 되지요. 무슨 말입니까? 환경이 만들어지게 돼 있어요. 환경이 만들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거 오지요. 이런 사건도 생기고 뭐 문제도 오고 갈등도 오지요, 뭐 사람이. 근데 그게 싹 뭐요? 이제 증거를 주시기 위한 거란 말이에요. 증거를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이제. 그래서 증인으로 항상 기도하세요. 뭘 기도하느냐? 막 이제 여러분 막 구체적으로 기도할 때는 또 많겠지만은 이제 기도할 때 아침에 탁 일어나면은요, 그리스도를 체험케 하옵소서. 밤에도 그리스도를 체험케 하옵소서. 뭐 쉽게 하기 위해서 그때에 세상 나라, 사단의 나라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돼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 기도 잘못하면은요, 이렇게 세상 것이 들어와요. 기도 잘못하면. 육신적인 기도하면 할수록 세상 것이 들어온다니까요. 여러분 기도 잘못하면요, 사단의 나라가 임해요. 그래서 아침에도 저녁에도 주의 인자와 주의 성실하심을 체험케 하옵소서. 그때에 세상 나라, 사단의 나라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 모든 범사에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그리스도를 체험하는 축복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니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